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1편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우리 구약성경 897면이 있습니다. 우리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우리 그 중에 하나인 시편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 읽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시류를 지금부터 영원까지
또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를 지키시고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알고 고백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20편부터 시편 134편까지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찬양입니다. 그 중에 두 번째 시간인데, 두 번째 시편이 121편이에요. 근데 우리가 121편을 여러분 잘 알고 있어요. 찬양에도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이 찬양이 시편 121편을 우리가 찬양곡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오늘 이 121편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1절과 2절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1절 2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신 분, 천지를 창조하신 분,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세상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그 고백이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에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선택을 하고 살아가는 그 방향이 어디서 결정이 되냐면 천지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 사실을 내가 고백을 해야 돼요. 왜? 천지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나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대통령이 누구 뽑히고 뭐 그렇다고 해서 그 대통령에 의해서 뭐 나라가 좌우되는 게 아니에요. 그 뒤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 하나님의 허락이 계셨기에 권력을 가질 수 있고 또 하나님의 허락하시기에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생명도 하나님이 그날 부르시면 끝나는 거예요. 누구든 다 같은 거야. 아무리 악인이든지 선인이든지 상관없이 유명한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상관없이 하나님이 부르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다 죽게 되었어요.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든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히브리서 9장 27절에 우리 잘 아는 말씀처럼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졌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모든 사람이 다 죽는 거예요. 안 죽고 싶어서 막 해도 죽는 거라는 거예요. 다 모든 사람은 다 죽어요. 안 죽는 사람이 없어요. 다 죽어요. 내가 오늘 안 죽겠다? 아니에요. 내가 100년 후에 그러잖아요. 누가 예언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야기하는데 자기가 예언한다. 그 뭐냐면 여기 계신 분들도 한 200년 안에 다 죽는다. 맞아요. 200년 안에 다 죽어요. 여러분 100년, 150년, 150년 안에 다 죽잖아요. 200, 150, 120살까지 산다는 그런 말도 있으니까. 그러나 아무튼 150년 다 죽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죽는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딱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은 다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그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신 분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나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천지를 지으신 분인데 나와 관계가 없어. 그럼 내 인생에 아무 도움이 안 되고 내 인생에 아무런 연관성이 없잖아요. 내가 유명한 사람을 알아. 그런데 그 사람은 나를 몰라. 그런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연예인을 내가 TV에서 맨날 봐. 그러나 그 사람의 상황을 잘 알아. 그 사람은 나를 몰라. 나만 아는 거지 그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시고 나를 간섭하시는 분이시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분이냐면, 하나님 나의 도움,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1절과 2절의 고백이 그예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오냐면 당신들의 도움은 부자고 권력 있는 사람이지만 아니다. 나의 도움은 하나님이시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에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얘기가 사방에 꽉 두루 막혀 있어요. 앞에도 막혀 있고 뒤에도 막혀 있고 옆에도 꽉 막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눈을 들어서 산을 보라. 눈을 들어 하늘을 보는 거예요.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그러면 소망이 있잖아요. 왜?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이 환경이 어려워요. 이 환경이 힘들고 이 환경이 지극히 고통스럽지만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우리가 사방이 다 막혀 있을 때 우리 그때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봐야 된다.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다. 그렇게 하잖아요. 오늘 시편 기자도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왜 산을 향하여 들리냐면 예루살렘이 저 위에 있어요. 그 산이에요, 산. 그래서 이렇게 보면 지형이 이스라엘의 지형이 산악지로 이렇게 돼 있어요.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게. 그리고 예루살렘이 그 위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산을 향하여 눈을 드는 게 뭐냐면 시온산. 그 성전이 있는 그 산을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하는 곳이 그 시온산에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곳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그곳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에 언제까지 도우시냐? 나를 언제까지 하나님 나를 도우시냐? 이게 한 번만 도우시냐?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때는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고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5절의 말씀에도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8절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키시는데 언제까지 지키냐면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지를 만드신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나를 도와주신다. 근데 나를 도와주시는데 언제까지? 지금부터. 과거는 벌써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잖아요. 신약에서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세요. 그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셔서 성령께서 우리가 천국 가는 그때까지, 천국까지 우리를 인도하세요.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그거를 성도의 견인이라 그래요. 우리 구원의 내용에 보면 성도의 견인이 있어요. 죽어서 이제 천국으로 인도하는 거죠. 우리 견인이 뭐냐면 우리 차를 견인해서 끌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차가 가만히 있어요. 차가 고장나 있어요. 고장났는데 차가 있는데 차를 누가 끌고 가죠? 견인을 하는 차가 와가지고 막 사고 나고 이럴 때 막 오잖아요. 그래갖고 그 견인차가 차를 끌고 가는 것처럼 우리 성도를 누가 끌고 가냐면 성령께서 그 천국까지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 안에 내주에 계시면서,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성령께서 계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래서 우리 안에 내 영혼만 있는 게 아니라 성령이 계셔서 성령께서 우리를 그 천국까지, 구원의 그 완성하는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이 이 시편의 고백 똑같잖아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언제까지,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 그런 일이 있죠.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탄식하는 거죠. 우리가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가 가까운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제대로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면 그 사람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워하고 정말 말도 해주고 또 어떤 경우에는 충고도 해주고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성령께서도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죄의 길로 갈 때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은혜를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언제까지? 영원까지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그런데 우리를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아주 중요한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어떤 표현이 있냐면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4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 3절 4절이 이제 같은 내용이 비슷한 내용인데요. 우리 3절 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 아멘. 근데 왜 하나님께서 지키시는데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닌다 이 표현을 썼을까? 여러분 보세요. 보초를 쓸 때, 지킬 때 졸다가 졸고 자면서 그걸 놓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 않으신다는 표현을 썼어요. 근데 이 표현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 이방 신들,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렇게 생각했어요. 자기가 섬기는 그 우상들이 이방 신이라고 하잖아요. 그 신들은 평상시에는 자기의 삶에 관여를 않고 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믿는 사람들이, 그 섬기는 그 사람들이 제사를 지낼 때에 과격하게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엘리야와 그 바알과 아세라의 그 선지자들이 서로 제사 지내는 장면을 보면 그 엘리야가 이제 먼저 그 바알 선지자에게 이제 그 너네 예배를 이제 제사를 지내라 이렇게 하니까 그들이 막 그 몸에 상처를 내고 피를 내면서 막 이러잖아요. 그게 뭐냐면 자고 있는 자기네 신들을 깨우는 거예요. 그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치면서 북을 치고 막 소리를 치고 막 팔면서 그리고 막 자극을 하는 거예요. 자극적인. 그래서 이제 놀래서 깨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의 자식도 드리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그렇게. 그러면서 그들의 신들을 깨우는. 그래서 그 신들이 자기의 어려운 일들을 도와주는, 그 해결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섬기는 신들을 깨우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시편 기자는 분명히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는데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아서 우리를 계속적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지키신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육체가 있어서 자지, 육체가 있어서 졸고 자는 거지 영이신 하나님이 자는 게 아니잖아요. 영원히 계신 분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우상을 섬기는 그들과 하나님에 대해서 비교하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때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 모든 것을 지키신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면 6절의 말씀이에요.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 있어서 그 지형적으로 가장 힘든 게 뭐냐면 그 순례를 하고 이렇게 성전으로 올라갈 때에 낮에는 햇볕 때문에 뜨거워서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너무 추워서 고생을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못해. 그래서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냐면 그 햇볕이 내려찌는 그것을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그 햇볕을 가려주시잖아요. 광야 40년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구름 기둥으로 광야를 가려주세요. 그리고 밤에는 추워서 못 견디는 거예요. 온도 차이가 엄청 심해요. 그래서 추워서 못 견디는데 그 춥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 40년의 생활 속에서 그들을 지켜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는 경험이 있는 거지. 이들은 광야 40년, 지금 시편 기자는 그 후의 세대지만 그 경험들을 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고 하는 것을 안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7절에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는 너를 지키시는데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때 하나님께서 막아주실 것은 막아주시는 거예요. 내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세요. 그러나 그 시험을 통해서 그 전진해야 될 거, 마치 그런 거잖아요. 그 바람이 불어야 지금은 동력선이 있어서 이제 그 동력을 의해서 엔진에 의해서 배가 가지만 예전에는 바람이 불어야 그 바람의 힘을 이용해서 이 돛을 세워서 이제 배가 움직이잖아요. 바람이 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환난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전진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좋은 길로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환난을 통해서 넘어지게 되는 거, 우리가 일어나지 못하게 되는 그 환난을 하나님께서 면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닥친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 과정 속에서 생긴 일들은 주님께서 다 아시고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가 더 성장하고 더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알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우리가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